발각되지 않는. 아, 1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맞추라는 거 합의해서 맞출게요. 300만원만 안 넘어가면 되니까. 아, 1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살라말레이쿰. 이게 원컴으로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저도 투컴 방송하고 싶은데 아, 안돼요, 안돼. 자리가 없어요.
형 유튜브 돈 번 거 다 고향 보내지 말고 좀 남겨놔.
아니, 아직 돈 안 들어왔어, 씨발. 유튜브에서 번 거. 아니, 들어오면 여유 만만이죠. 고맙습니다. 자, 몸이 큰 애들은 한 대 때리고 튀면 돼요. 아무것도 못하는 부분이죠. 아, 씨발. 아, 센데? 왜 이렇게 날렵하냐?
파키스탄에서는 일본도 말고 구루카 써서 적응하기가 힘든 거니?
아니, 아, 저 칼 잘 못 다뤄요.
야수 5020.
자, 일단 빨리 올라가서 일단 총 쏜 새끼부터 죽입시다. 나이스, 나이스.
VR 게임이었으면 만나자마자 모조리 인사를 해버리는 부분이었는데 너무 아쉽구나.
그 다음 내려가서 대가리 하나 깨고, 그 다음 옆으로 가서 한 새끼 일단 패링 해주고, 패링 해주고, 대가리 하나 깬 다음에 바로 위로 올라갑시다. 자, 바로 위로 올라가서 일단 위에 있는 애도 하나 죽입시다. 위에 있는 애가 없네. Fuck you, man. 아니, 어디에서 자꾸 총 쏘는데 어디 있는 거냐? 왜 안 보이지? 나이스, 나이스. 다 죽였다. 오마야 뭐 신데이로. 아니! <laughs> 자, 다 죽였어요. 이제 진짜 진짜 보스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세키로 한다길래 훈수 두려고 왔는데 잘하잖아.
죽일 때 표정 하나 안 변하는 거 보소. 역시 이런 거에 익숙해서 무감각하구나.
저 돼지도 암살하면 한 방이다.
저 사면타 자꾸 맞네, 씨발. 지금이다! 지금 때려, 씨발, 지금 때려! 오마야, 뭐, 신대로! 아니! <laughs> 아씨, 아하, 닭이 왜 이렇게 세? 아니, 잠만. 님들 피 어디서 채우죠? 망했어요. 피 채울 곳이 없어. 나 피가 없어. 망했어요.
멀쩡한 집이 없는 것 같은데 선배님들이 이미 한번 다녀가신 동네인가요?
안 다녀갔어요. 아, 고맙습니다. 오, 쉣! 뭐야, 이거? 어디에서 뭐 날라오는데요? 야, 어디에서 뭐 날라와! 알라 요술봉 같은 게 날라오고 있어요.
저한테 바치는 영상.
아이템이다. 어른의 사탕. 사탕 물고 어른을 맞이하면 그 가오가 내린다. 발각되지 않는. 아, 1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살라말레꿍. 아, 1,000원 고맙습니다.
도대체 게임의 설정 시대가 언제인 거니? 사무라이가 나오면서 요술봉에 폭탄조끼까지 나오는 거니?
아니, 아, 1,000원 고맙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자꾸 그쪽이랑 연관짓지 마. 거기가 더 오래된 나라 아니냐? 여기는 완전 옛날인데? 옆길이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여기 떨어지면 뒤질 것 같은데요? 아닌가? 잠깐만, 여기로 가가지고 옆길로 가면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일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냐? 자, 씨발. 아! 아, 씨발! 아이, 조졌다. 어디로 가야 돼? 자, 생각해봅시다. 여기 점프해서 저기로 매달리면 되는 거 아니야? 점프를 좆같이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저거 씨발 보스냐? 보스네. 선빵 필승이다! 씨발 선빵 필승이다. 자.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머리카락이 눈가에 가렸어요. 아! 야, 점프했잖아, 씨발! 아니, 저 잡기 어떻게 해야 되지? 알겠습니다. Fuck you, man!
Fuck you, man! 보여주는 부분이죠. 뭐야 이거 씨발 리듬게임보다 쉬운데. 야, 이거 근데 게임 재밌다.
보스랑 패링 치면 타격감 개찰지는 게임이라 재밌어.
아, 1,000원 고맙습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재밌는데? 자, 피를 채웁시다. 안돼! 아, 씨발! 아니, 난 죽는 게 씨발 보스한테 뒤지는 거보다 낙사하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자, 일단 스킬을.
아니, 선생님 이야기가 다르잖아요. 여기서 뉴비만 학살하면 된다더니 무슨 파키스탄 어쌔신이 와있네.
<laughs> 아니, 아, 고맙습니다.